이 팀 잘하는데? 오! 오! 야, 뭐야?
와!
그렇지! 그렇지!
와! 나이스!
빠지면 안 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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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죄송해요.
이제 3대3을 진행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 세 번째 멤버는 접니다. 반응이 좀 괜찮네요. <laughs> 1대1 했던 대로 3대3 스킬 체크를 이제 먼저 할 건데요. 각 대표자 한 분씩 나와가지고 정성조 선수가 정해준 스킬 그대로 따라해서 저희가 딱 세 팀만 모셔볼게요. 11점 내기를 할 거고 심판콜은 자체콜로, 양심콜 다 같이 하는 걸로 해볼게요. 네, 그러면 먼저 스킬 체크 정성조 선수 어떤 걸로 하실 건가요?
저희가 이게 스킬로 하다 보니까 되게 주관적이게 되는 것 같아서 드리블 쳐서 미들슛 쏘는 거 넣는 팀으로 아까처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정석을 좀 보여주시겠어요?
이렇게 넣으셔야 돼요. 지금.
넣으시면 된다고 합니다.
네, 지금 실패 장면 보여드린 거니까
이 한 분의 슛으로 인해 팀원들은 해보지도 못하고
집에 갈 수 있고. 백보다 굉장히 세게 맞았어요.
팀원들의 원망을 많이 받죠.
오, 오, 너무 이상한 거 많이 기출 변형이어가지고 방금. 오,
두 팀
두 팀 성공하였습니다. 내 팀이요, 내 팀. 이제 마지막 팀. 이렇게 세 팀 결정됐습니다. 처음에 넣으신 팀부터 해서 처음, 두 번째, 세 번째 이렇게 진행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하시죠. 네.
바로 하시죠, 바로.
저희 전략이 뭐 필요했나요? 정성조 자체가 전략인데.
그렇죠.
집어먹고 온 선수가 있는데, 네, 전설인데.
3대3에
좀 얄미울 수 있지만 조금 힘세신 분들은
이렇게 맞게.
가장 강력한.
가장 그런 거예요?
<laughs>
저희가 열심히 해서 다 이겨서 빨리 퇴근하는 걸로 목표로. 감사합니다. 고생하세요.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수고하세요.
자유투!
오케이, 내가 할게.
아싸. 이러면 우리 볼이야.
아, 오케이.
Yes.
야.
아이씨.
아야, 저 나쁜 수비, 수비.
Nice, nice, nice.
슛.
쏴야 돼, 쏴야 돼, 쏴야 돼.
야, 제대로 하신다, 저거.
아싸, 1대1이야.
리바운드, 그치? 찬스, 찬스.
Yes! 아, 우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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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우리 볼, 우리 볼.
뒤에, 뭐야, 뒤에. 1대0! 다 도와준다.
여기 바이.
아씨.
바이, 바이, 바이.
몇 초 하는 거야, 공격을? 예!
아야! 제시, 제시.
스위치! 오, 나이스. 오씨. 하나 더!
그렇지!
와!
그렇지!
와! 오. 벌써. 4대1.
뒤에 바이, 뒤에 바이, 뒤에 바이.
1입니다. 4대1.
안 해.
뒤에 바이, 뒤에 바이.
스위치! 다시 스위치! 안 지났어!
어이, 뭐야!
아이씨! 아이씨!
아니, 안 걸려, 안 걸려.
스위치야!
스위치!
야! 스위치야!
스위치!
야! 공이 안 보여! 6대2, 6대2!
6대2.
7대2!
7대2.
줘.
했어.
블럭이다.
오케이.
쏴!
아, 오케이, 나가. 슛!
8대2. 다시 오른쪽, 왼쪽, 왼쪽, 스위치.
스위치.
스위치. 잡아! 쏴!
슛! 슛!
아, 씨. 패스 nice! 와! Nice 패스야.
Good! 여기 봐, 여기 봐.
쏴, 쏴, 쏴.
아, 힘들어. Good.
살려. 몰라! 몰라!
슛! 슛!
예!
와!
끊어!
Yes! 오, 뭐야?
좋았어.
슈터인데? 진짜 nice.
수고했어요, 수고했어요.
됐습니다. Nice, nice.
오우. 까비, 까비. 11점.
아, 수비, 수비, 수비.
오, nice야.
뒤에, 뒤에, 뒤에 봐.
형이 공 잡아야 돼요.
여기 봐, 여기 봐, 여기 봐, 뒤에 봐.
야. 네. 하나 더. 제가 할게요. 오.
오케이.
오.
오.
잡으면 안 돼, 잡으면 안 돼.
쏴!
나이스, 될 거야.
슛! Nice. 아! 자, 나가.
My ball.
오케이.
오케이!
쏴, 쏴, 쏴.
Nice!
와, 와, 와.
오. 떴어.
오케이. 오.
아우!
Good shot, good shot.
Yes! 오! 오! 오!
어휴.
하나, 아, 사랑한다.
자.
Yes, good! Yes, good! 야!
나이스.
오, 뭐야? 뭐야?
아, 수고했습니다.
피디님 초대석 아니에요, 오늘? 아니, 진짜 다 들어가.
우와, 대박.
고맙습니다.
이제부터가 진짜다.
이제 진짜 마지막. 야, 제대로 못 봤다. 제대로 못 봤어.
안녕하세요.
수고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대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대요.
성조랑 친하시다고. 아, 이거 진짜 이기면 안 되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 볼. 우리 볼, 우리 볼, 우리 볼. 와, 진짜 큰일 났다, 이건. 이건 진짜 큰일 났어. 이건 진짜 큰일 났어. 이건 진짜 큰일 났다고. 야. 아, 씨.
우리 볼, 우리 볼. 이 팀 잘하는데? 어우, 씨. 뭐야, 뭐야. 어우, 씨. 뭐야, 뭐야.
씨. 이게 살살 큰일 난다니까요?
스위치.
아우, 씨. 아우, 씨. 어, 예. 화이팅,
스위치, 스위치.
나이스! 아, 씨. 와, 진짜 양아치냐?
아, 스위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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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위치. 아유, 아유, 스위치야, 빨리. 오케이.
3대2.
한 대.
야, 와봐, 와봐, 와봐.
어?
와, 와, 와.
네. 스위치.
드리블, 드리블.
스위치.
제드.
아, 움직여, 움직여. 여기 와, 여기 와.
6대2. 스위치!
스위치.
이 양아치들.
그니까.
아우! 아! 대박, 대박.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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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와, 와.
어우! 어!
네, 앞에, 뒤에 와, 뒤에 와 있어.
와, 그래, 와.
네? 스위치. 여기, 여기.
야, 거기야! 안 돼! 아웃!
아니야, 아니야.
파울!
와, 야, 여기 와, 뒤에, 뒤에. 스위치. 야, 봐주지 마, 끝내. 봐주면 안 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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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와, 죄송해요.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스위치.
괜찮아, 괜찮아. 아, 씨.
야.
아,
어이!
그래,
끝내!
이리 와. 야, 나야!
마지막 내가 슛으로 끝낼게. 형제야. 멀리서 싸워, 멀리서. 됐습니다.
나이스.
됐습니다.
힘들어.
힘겹게 3대3까지 잘 마치게 됐는데 저희 MVP를 뽑아야 되거든요. 세 팀 중에서 가장 뭐 인상이 좀 남았다거나 제일 잘했다고 생각하는 팀 뽑아주시면 되겠는데요.
마지막에 혈전을 펼친 저 파란 분 팀들이 제일 잘하지 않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각자 개인 자기소개 한 번씩 해주시면 돼요.
안녕하세요. team2000 팀장을 맡고 있는 구본규라고 합니다.
team2000의 국밥을 맡고 있는 김태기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team2000의 통돼지로 맡고 있는 박근영입니다.
정성조 선수와 이재도 선수님과 이제 3대3을 하게 됐는데 소감 한마디씩 해주세요.
정성조 선수랑은 저희가 고등학교 때부터 좀 친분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랑 같이 운동을 해서 프로에 간 친구인데 너무 저희는 자랑스럽고요. 그래서 친구 응원 겸 이제 이재도 선수도 온다고 하셔서 친구 얼굴도 보고 농구도 재밌게 하려고 왔는데 너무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말을 너무 못하네. <laughs>
야, 근데 네가 다 말하면 우리가 뭔 말을 해.
너무 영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정성조 선수가 이제 친분이 있다고 하시는데 어떠셨나요?
제가 성인 되고 나서 2000년생 친구들끼리 좀 농구해보자 해서 만들어진 팀이었는데 좀 같이 하면 재밌을 것 같다 했는데 했더니 생각보다 너무 힘들고요. 애들이 실력이 좀 더 는 것 같아서 어려운 경기 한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피지컬들이 좋고 키가 크셔가지고 좀 힘들 거라고 예상을 해서 좀 빡세게 했습니다. 이겨서 네, 다행인 것 같아요.
언더아머에서 선물 주신 거 세 분께 모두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1대1과 3대3 모두 잘 마쳤고요. 부상 없이 잘 끝나서 다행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저도 3대3 같이 뛰게 돼서 너무 영광이었습니다. 오늘 촬영은 어떠셨는지 한 번씩 말씀해 주시면.
저는 항상 실내에서만 운동을 했고 팬분들하고 이렇게 만날 수 있었는데 이렇게 하늘이 보이는 곳에서 팬분들을 만나는 거는 진짜 흔치 않은 일이거든요. 그래서 너무 이색적이었고 팬분들 많이 찾아와 주셨는데 날씨도 좋고 밤 공기도 좋고 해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도 시즌 끝나고 이렇게 팬분들을 다시 만날 수 있는 자리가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고요. 또 우리 PD님이랑 재도 형이랑 또 하나의 추억 만들어가는 것도 되게 좋은 것 같고 이제 앞으로 남은 비시즌 운동 더 열심히 해서 시즌 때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전국 코트의 숨은 강자를 찾아라. 코트 체크! 다음에 봐요.